일 년차 기획자에게 가장 해주고 싶은 말이 무엇인가요? 우리 팀 막내가 일 년차, 일 년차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업무 역량이 늘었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라는 질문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해줬던 말이 그거예요. 아, 지금은 업무 역량을 생각하지 말고 일단 채우자. 아웃풋이 나오려면 인풋이 있어야 되는데 인풋이, 인풋이 없으면 정리해서 낼 아웃풋이 없어요. 역량이라고 하는 거를 만약에 어떤 거냐라고 정의를 한다라고 하면 기획자 같은 경우에는 내 도메인에서, 내 업무에서 갑자기 무슨 일을 탁 던졌는데 내 머릿속에 아, 이거 여기 정책 뭐 뭐 뭐 정리해야 되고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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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의해봐야 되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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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정해야 돼가 머릿속에서 쫙 그려진다. 저 이게 업무 역량 같거든요. 근데 또 하나의 업무 역량은 비즈니스죠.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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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우리 회사에 무슨 비즈니스랑 상충될 것 같아. 이거 깨닫는 것도 역량이고, 그 다음에 이거 개발하는데 우리 지금 시스템 구조에서 이건 안 될 것 같아. 이거 깨닫는 것도 역량인데 이 세 가지가 다 알려면 인풋이 진짜 많아야 되거든요. 근데 일 년 차에 이제 인풋을 막 넣고 있는 찰나에 그래서 내가 뭘 아웃풋을 뽑을 수 있지라고 생각을 하면 어 진짜 혼동밖에 없어요. 혼동스러워요. 그래서 인풋을 가능하면 많이 넣으시는 게 저는 좋은 것 같고, 대신에 진짜 자기 걸로 만들려면은 설명을 어디다 하거나 글을 쓰거나 내 편한 방식으로 도식화 시키시는 거를 되게 추천드려요. 저 신입사원 때 저 엘로떼라고 하는 사이트, 이커머스 사이트 구축을 하고 있었거든요. 거기서 테스트에 들어가서 일을 했는데 제가 뭘 알아요. 그래서 거기 가서 막 시키는 대로 막 했어요. 테스트하라 그러면은 에스비 보고 그냥 그대로 테스트하고 맞네 틀리네만 하고 오류 수정하라 그러면은 오류 수정 들고 가서 개발자한테 오류가 났어요 이러고 이러고만 하고 했어요. 근데 그때 주워 들은 것들 있잖아요. 뭐 제가 그때도 주문 클레임을 했거든요. 그래서 뭐 결제를 이렇게 했는데 피지사에 뭐가 넘어가서 뭐가 어쩌고저쩌고 뭐 카드사가 뭘 줘야 되고 이런 거를 한 명도 저한테 앉혀놓고 막 필기해가면서 설명해 준 사람이 없어요. 개발자가 지나가는 말로 하고, 그 다음에 제 선임이 누구랑 회의할 때 하는 걸 듣고, 근데 그거를 그 다음에 혼자 앉아가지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그 책에도 나와 있는 마인드맵 프로그램을 진짜 좋아하는데 그 마인드맵에다가 혼자 정리를 하는 거예요. 정리를 한 다음에 그거를 다른 사람한테 또 설명을 해줘요. 시스템이 이렇게 흘러가더라, 우리 시스템은 피지사는 이렇게 되더라, 이런 거를 하면 그때 배우더라고요. 그리고 그게 내 역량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년차 기획자분 조급하시죠? 뭔가 엄청난 산출물을 내고 싶고 막 나도 막 그럴듯한 서비스 만들고 싶고, 아, 만들 수 있어요. 만들 수 있는데 디테일까지 좀 괜찮은 서비스를 만들고 싶다. 겉으로 빨리 내는 서비스가 있는가 하면 뒤에서 문제 안 일으키는 서비스가 있거든요. 저는 앞에는, 그러니까 만약에 창의력의 영역이라고 하면 빨리 이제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거가 창의력과 이제 인사이트의 영역이라고 하면 뒤에 오류 없이 안정적이고 디테일한 서비스를 만드는 거는 진짜 경험적 역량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경험적 역량을 늘리고 싶으신 게 답답하신 거라면 지금은 인풋을 많이 넣으시는 시간이니까 인풋을 나의 형태로 아웃풋 형태로 많이 만들어 보시면 나중에 진짜 쓸 타이밍에 내가 말로 정리해 놓은 게 다시 튀어나오면 진짜 역량이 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랬어요. 다른 분은 모르겠지만 일단 저, 제 경험은 그랬습니다.